드디어 왔다. 왔다 왔다. 왔어 왔어 왔어.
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낚시 파트너 황프로와 근이형과 화살촉 오징어 낚시 갑니다. 원래 한치 낚시가 계획돼 있었는데 기상악화로 취소돼서 급 오징어 낚시 갑니다. 부랴부랴 준비해서 가는데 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형들 덕분에 뒷자리에서 편하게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시작해볼게요. 대전어부의 이야기.
한 번 빼면 계속 빼야 되는데. 오라이!
배에 도착하면 일단 아이스박스와 채비, 낚싯대를 내려요.
아니요, 선착순이에요.
이 배는 선착순이라고 하시네요.
빈자리 타시면 돼요. 앞에 두 개 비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대전어부입니다. 오늘은 한 2시간 반 달려서 진해로, 원래는 한치 낚시 가려고 했는데 취소돼서 화살촉 오징어 왔어요. 형들하고 같이 왔어. 자고 있네. 오늘도 재밌게 즐겁게 에이스 옷 타고 열심히 낚시해볼게요. 화살촉 오징어 낚시.
해가 지기 전까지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녁부터 먹어요. 오늘 저녁 메뉴는 백숙과 백숙 육수에 라면. 배에서 먹으면 뭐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아침까지 야식 없으니 많이들 드세요.
이거 먹고 없잖아요 이제.
바로 우리 뒤에 있는 배 연락해보니까 바닥에서 10바퀴, 천번 기준 바닥에서 10바퀴 하니까 조금 땀은 놓는답니다. 가만히 있지 마시고 계속 흔들어야 됩니다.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뭅니다. 요즘 예민해서. 아무래도 열심히 흔들어야 되니까 바닥에 한 10바퀴 해갖고 한번 해보십시오. 실제 어군띠도 지금 이제 어군띠인지 모르지만 20m권에서는 조금 뭔가 비치는데 요 어군띠 또 믿을 수가 없어요. 일단 한 10바퀴 한번 해보세요. 항상 10바퀴가 스탠다드니까 그래 한번 해보십시오.
왔다. 네. 왔어, 왔어, 왔어. 에게. 킵. 얘가 쭉 빨아들인 게 아니고 위로 쓱 올라오는 거. 아, 한 마리 잡았다. 큰일 났네. 자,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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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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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이제 왔다. 왔다, 왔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우와, 얼마 만에 오냐?
에?
간신히 주웠어, 한 마리. 얼마 만에 한 마리. 5시간 만인가? 연속 두 번 초록색.
가보자. 진짜 안 잡히네. 오늘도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. 조과는 좋지 못하지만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. 오늘 사용한 장비는 이거 그냥 민물대예요. UL대, ULL대고요. 다이와 주피터 1500번 릴이고요. 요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37,000원짜리 릴인가? 수심체크 릴이에요. 그래도 오늘 수심체크 잘 됐더라고요. 근데 베이트 릴로는 하나도 못 잡았어요. 오늘은 그냥 캐스팅해서 끌고 오다가 이거 DTD 요걸로 한 마리 잡았고요. 거의 밑에쯤에서 입질을 하더라고요. 20m권에서. 많이 잡아 10마리 꽝 치신 분도 계시니까 참고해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요거에 2마리 먹었어요. 맛있게 해먹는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농심너구리 2마리. 에?
완성. 야, 마리당 2만원짜리.
손 떨려서 먹겠어?
이거 이 녀석. 어.
<laughs>
아니, 두 마리. 먹물.
이모는 꿀 거. 몇 시부터 준비했지? 1시간 걸린 거야? 설마?
재미없어, 막.
응?
계속 나와야 재밌는데. 원래 100마리씩 잡는데, 막. 오징어 3마리 잡다 오징어만 나네.
어디 맞나?
아. 맛있다. 다음엔 뭐 잡으러 가지? 문어 시즌이긴 해.
문어 잡아와. 곱하기 한다 해서 뭐라도 잡아와.